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저는 국제협상전략영어 외에 세 권, 총 네 권의 책을 어, 저술한 이종선 소장이고, 아, 제가 이제 전국적으로 기업체와 공무원, 대학교에 대해서 강의도 하고 컨설팅하는 사람인데, 우연히 이 년 전에 아, 내 눈에 확 띈 아이템이 있었는데 지금 소개할 그 아이템을 발명하신 김술 연구소장님 오셨습니다.
예, 예.
박수 부탁합니다. 이영식 박수 부탁합니다.
예.
아, 그런데 옆에 계신 분이 누구냐면 오늘 처음 뵙지만은 제 피부를 이렇게 만들어주셨는데 피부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아니, 그, <laughs> 연세가 드신 분 같은데 사진으로 뵈는 거하고 직접 실물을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
뭐, 어, 여분이 좀 쌓였어도 좋은 여분이 있는데, 마지막.
예. 네. 네. 그런데 지난번에 제가 이제 부산을 참 많이 갔어요. 한 사십 분 정도 간 사람인데, 옛날 강의하러 주로 많이 했는데, 또 여름휴가 해운대 갔다가 마침 옆에 김해 가, 갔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가가지고 지금 전국적으로 난리가 났는데, 이 오늘 와서 보셨죠? 여기 부스에 막 난리가 났는데, 네. 그것보다 우리 이영식 원장님이 저한테 지금 난리가 난 게 뭐냐면, 김해 가서 먹은 메기탕에 장어구이. <laughs> 그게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아. 드시고 싶으세요?
아, 이 부산에 그, 한 팔십 년, 그 부산이 아니고 김해 알리는 팔십 년 된 한국 음식인데, 그걸 저는 좀 경기도 쪽에 이제 수도권에 사시는 분은 아마 좀 조심스러워요.
네, 네,
뭐, 국주가 내가 하는데, 와, 맛있게 드시는 거 보고 내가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오늘 이영식 원장이 바쁘신데 이렇게 아주 특별 리포터를 오늘 모시고 오늘 이, 어, 마하 케이에스 이십일 퍼걸, 퍼걸러브이, 네, 이거를 갖다가 오늘 구경 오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편안하게 보시고 질문도 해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자, 여기 보시면 그 여기 슬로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뭐라고 써붙였냐면, 참 시원한 쉼터, 사람을 위하여 세상을 위하여, 마하 이십일 퍼걸입니다. 아, 근데 지금 뭐 사람이 바글바글한데 세 가지 모델을 가지고 나오셨잖아요.
예, 예.
대표님, 이게 뭐니, 이게 모델 이름이 뭐죠?
요, 여기 믿음 최고급형입니다.
믿음 최고급형. 그래가지고 오늘, 어, 저기 여기 참 그럴 일이 소비자들은 자기가 야, 이 물건 너무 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처음 보셨죠? 왜 이렇게 싸게 파냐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마, 이게 믿음 고급형이고, 여기 이게 뭐죠?
예, 예. 이게 사랑 최고급형.
사랑 최, 사랑 최고급형입니다.
최고급형입니다. 예, 사랑
그래서 이렇게 다 불 들어오고, 그러면 우리 이제 여섯 가지 모델 중에서 세 가지를 출품하셨어요.
예, 예, 예.
이 부스 스페이스상.
세 가지, 예.
그래서, 어, 원장님 일로 오셔가지고 이제 여기 이거는 모델 이름이 뭐죠?
이게 행복 최고급
행복 최고평 여기서 보겠습니다. 원장님 일로 와서 보세요. 이렇게 커요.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니까 원장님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런 제품을 처음 보셨는데 오늘 실물을.
아, 너무 진짜 고급지고 신의 한 수야.
<laughs> 아, 신의 한 수다.
신의 한 수야. 나는 너무 행복해. 이것만 봐도. 네, 너무 좋아요.
네네네. 네, 신의 한 수인데 우리 저 대표님 연구 이걸 발명하신, 예, 특허 받고 <laughs> 그러는데 이, 이쪽, 이쪽 줄에만 지금 몇 명이 앉을 수 있죠?
네네.
이쪽 중에는 넉넉하게 앉으려고 하는 것 같으면 다섯 명, 여섯 명.
여섯 명까지 앉습니다.
그 다음에 의자를 하나씩 놔면 또 두 사람 더 추가로.
열두 명에다가 여기, 여기 이쪽에 세 명 앉을 수 있어요. 세 명, 열여덟 명, 거의 이십 명이 앉아가지고 즐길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거 특징이 이 어떤 각도에서 설치해도 이 햇빛을 가릴 수 있고, 이 가변적이고 오르락 내려갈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뭡니까? 천연 대리석.
예, 천연 대리석입니다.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소나무 문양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열처리를 해가지고 코팅을 해, 했기 때문에, 이걸 뭐 키스를 안 가고, 설상 키스를 가고 십 년 후에라도 덧칠을 해보면 되니까,
음.
그렇죠.
예, 덧칠을 하면 됩니다.
어, 원장님 이 재질을 보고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이걸?
이거요.
네.
이 재질을 보고 이게 있잖아요.
네. 네.
기둥이 너무 섬세하고 기가 막혀요, 이게.
네. 예. 그러면 대표님께서 다시 한번 이 특징, 이, 아, 를, 가, 네.
예, 여기 하지 방향에, 예, 해를 가릴 수 있는 장치가,
내려오네요. 내려오고.
예. 그 다음에 요 하지에서, 그 가을에 보면 구월, 시월에 저 떼냥볕이 좀 덥다 싶을 때는 저기에 보조 또 차광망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조 차광망이 예쁘게 요리 조그마하게.
원장님 이걸 보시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너무 좋아요. 이게 있잖아요. 햇볕이, 햇볕이 완벽하게, 예, 차단이 되니까, 차단이 되니까 원체 고급스럽잖아요.
예. 차단이 되고, 또 운치가 있고, 그리고 이거는 낮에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명이 있어요, 조명이.
예.
예, 조명이, 예, 이렇게 켰다 껐다가 조명이 가능합니다.
밤에도. 근데 제가, 예, 그, 네네.
예.
음.
그래서, 어, 우리 그 대표님이 이걸 발명을 하셨는데, 이거 몇 년간 걸쳐가지고 개발하셨죠?
아, 이게 거의 육 년, 횟수로 육 년 됐습니다. 육 년.
아, 이 중에 하나의 공예품입니다. 보통 튼튼하고 그러면 그 멋이 없는데 이건 멋있으면서도 정교하게 만들었어요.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지금 벽돌이나 딴 데는 다 땅에다 박는데 이렇게 잔디 보호를 해서 띄워놨잖아요.
예, 예. 예, 예.
이게 원장님 이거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예, 바퀴도 있고.
네.
이 바퀴가 탈부착이 가능한 겁니다, 진짜.
아, 진짜 여기 탈부착이 가능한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게 바퀴가 있어서 이동할 때 너무 좋아요.
네. 네. 이동할 때 좋다.
예, 이동할 때도 좋고, 예, 잔디 농막에, 농막에서도, 농막에서 이게 아주 기가 막힌 거야.
네. 네. 잔디 농막에. 예. 그러니까 느낌에 농막 옆에 이거 하나 놔도 되겠.
예.
되는 정도가 아니고, <laughs>
이거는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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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laughs> 예.
정말로 이, 이 말을, 이루 말을 할 수 없는 게,
환상적이야, 환상적이야.
우리 원장님 아까 세계적인 피부 미용 전문가인데
환상적이야.
예.
야외에서 피부 미용을 해도 되겠네.
아니, 이게 잔디하고 집하고 농막하고 자연과 어우러지는 것 때문에 굉장히 업그레이드 돼요.
이게 왜냐면 이거는 말할 게 없어.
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전기가 들어와가지고 밤에도 얼마든지 예, 즐길 수 있다.
그리고 예, 강원도에 강풍, 비바람, 강풍이 세다고 하는데 전혀 얘, 얘들은 바람이 이길 수가 없는 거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이건
네네네.
예, 보면 바람이 절반이 통풍이 되고 바람이 센 애가 밀면 이런 식으로 되어갖고 때리다 때리다 바람이 지치고 갑니다.
태풍에도 까딱 없어, 까딱.
얘는 웃고 있고, 그럼 그 다음날 보게 되면 세탁이 돼갖고 깨끗하게 돼가 있는 걸 보면
예.
음.
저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저 자신이. 예, 예.
네네네네.
이게 탈색이 안 되고,
그리고 태풍이 왔을 때,
네.
탈색도 안 되고.
태풍이 왔을 때는 요런, 요런 식으로 해갖고 살 집어해갖고 집어해갖고 돌돌돌돌 말아가 기계 묶어주면 아무리 강한 매미 같은 태풍이 와도
야, 우와. 어,
네.
어,
까딱 없습니다. 까딱 없고 요거 이걸 흔들어 봐도 일체가 용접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렇구나.
이야.
지금 영상 촬영하는데 지금 고객 두 분이서 계속 설명을 듣고 계세요.
까딱도 안 합니다. 집 한 채, 집 한 채.
느낌이 어떠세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 제품 이 년 전에 발견해가지고 이제 홍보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거는 전체 풀 용접을 다 해가지고 소트를 치가지고 소트가 치다 보면 까끌까끌한데 그 까끌까끌한 부분을 갖다 전부
그,
어, 너무 매끄러워.
다 이 포면을 다 싸가지고 열처리 분체 도장을 했게 되면서 도마가 굉장히 두껍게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위에는
매끄러워. 어,
네.
위에는 건축자재를, 건축자재를 써가지고 직렬이 비치는 것을 요, 얘가 차단을 다 하고, 그 위에 마감 처리는 에코롤 싱글을 갖다가 붙여가지고 에, 에, 마감 소재 에코롤 싱글을 갖다 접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청소하기 좋으라고 자동차 도장을 갖다가 입혀가지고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닦으면 딱
네네네. 이, 예.
음, 음,
요대로입니다. 요대로. 그거는 장담합니다.
소장님, 대표님, 첫날 제가 왔었잖아요.
야,
예, 예.
첫날 그 아주 그 옆에 계신 분처럼 고객이었는데, 얘기들 그분이, 그분이 유튜브도 찍고 오늘 계약해서 사갔다는 거예요.
아, 그분 너 계약하고 갔어요. 아, 그분, 아, 아, 예, 그분하고 네 분이 오셔가지고, 어, 오늘 오전 한, 어, 열 시 한 반 정도, 너무 기다리기가 시간이 가다고, 예, 예.
조남이 정진태 사장님. 예, 이름도 공개하셨어. 예, 사모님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예. 이 모델을, 이 모델을, 이 모델을 사셨나?
그래갖고 오전에 오셔가지고 그 계약을 하고 갔습니다.
사셨어. 아, 축하드립니다.
예, 예.
근데 소장님 이거 제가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데요.
네.
아, 요즘에 농막이 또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땅만 있으면 그 땅에다가 농막을 갖다 딱 놓고 허가가 안 나니까 농막을 갖다 놓고 농막에다 이거 하나만 딱 갖다 업그레이드 해놓으면 신의 한 수.
네. 네. 아. 네. 아주 좋겠습니다. 예.
진짜 기가 막혀요.
그, 그래서 우리 이리 와서 설명을 또, 에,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에, 대표님 이게 큰 사이즈 이거를 전체 에, 땅 밑에 스페이스가 몇 평 정도면 이거 올려놓을 수 있죠?
그 땅은 그렇게 많이 그 필요로 하지가 않고요.
한 열 평?
열 평, 예, 열 평 하면 충분한데 땅이 좁으면 좁은 나름대로 요 애를 접어가지고 붙여갖고도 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공간이 부족해도 공간 부족한 데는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예. 네네네네.
그리고 그 농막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전에 그 제가 이제 한 육 년 동안 해봤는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농막 안에 안 모시더라도 밖에서 다 이렇게 보셔가지고 뭐 친목을 도모하고 그 이제 커피를 마시고 즐기다가 그 돌려보내기도 하고, 굳이 뭐 집 안으로 이렇게 안 모시고 들어가도 된다고 참 좋은 제품이라고 신의 한 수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 찾다가 찾다가 이 년 만에 찾아가지고 이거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어, 왜냐면 돈이 추가로 들어갈 게 없어. 이거. 이거 하나만 딱 갖다 놓으면 돈이 안 들어가.
아, 그러네.
예.
후회가 없어.
에이에스 비용이 없어요.
후회가 없겠어요.
예, 예.
너무 완벽해.
와, 우리 이영식 원장님 바로 이해를 잘하고 계시네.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정한데 전, 어, 드디어 이제 크게 빛을 보기 시작했고, 어, 우리, 우리 김술 연구소장님께서 아주 이제 그동안 필생의 작품을 만들어가지고, 어, 우리 사람들의 그 행복을 위한 좋은 제품을 제작해서 공급하기 시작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으로 인해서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아주 행복할 것 같아요.
아, 우리 이영식 원장님 전 마무리 소감이 어떠세요? 이제
아, 저는 오늘 처음 봤는데요. 제가 그동안에 이제 테라스에 관심이 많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뭐 식탁, 나무 식탁 이런 거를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책도 안 돼.
아, 참.
이거 하나만 딱 갖다 놓으면 평생 어, 후회 없이 다른 거 갈급증이 없을 것 같아요.
끝나. 예. 예. 네. 우리 저 김순 소장님, 전시회 마지막 날 이렇게 사람이 아주 성황리에 지금 전시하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이제?
네, 너무 좋아요.
아, 느낌이라기보다도 솔직히 어제 밤을 자면서 이영식 원장님께서 오신다기에 조금 긴장을 했는데, 오시자마자 평가를 갖다 너무너무 제가 생각했던 이상을 갖다 평가를 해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예. 미용인이라서 아주 섬세하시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제가 들었던 말이 이거다는 말하고 신의 한 수다 말을 무척 들었는데 오늘 그 이영식 원장님께서 와서도 너무나 최고 중에 최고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너무 고맙고 감개무량합니다.
예. 아, 이제 앞으로 이제 이 제품을 저는 이제 국제적으로 좀 한번 홍보도 하고 싶고, 그래서 그때 이제 그런 구상을 하고 있는데 충분합니다. 세계적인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회 없습니다.
그 우리, 어, 자, 두 분 오늘 감사하고 원장님 이렇게 특별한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오신 거 감사하고 또 이게 김소연 소장님께서 이영식 원장님 특별 초대해 주셨어요.
저도 감사하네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